성경 공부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귀한 예배의 잔치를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귀한 영혼의 양식을 양식이 되는 성경 공부까지 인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문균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 몸 곳곳에 새겨지고 심겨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고자 싶어 하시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하나도 놓치지 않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문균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어, 오늘 성경 말씀 한 군데 읽고 시작하십시다. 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뭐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예, 오늘 주기도문 공부 다섯 번째입니다. 십일월 마지막 주. 그러니까 음, 이제 앞으로 네 번 남았습니다. 십일월 마지막 주일, 네 번째 주일로 끝나게 되는데 꼭 중간쯤 왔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어, 원래 주기도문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구절이죠. 어, 몇 가지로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 참 예수님은 정말 훌륭한 진짜 선생님 같아요.
우리는 자기가 실천하지 못하는 것을 자기가 잘 하지 않는 것까지 가르쳐야 하기 때문에 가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말 삶 자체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졌었고 자신이 사는 보람과 힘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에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이제 인용한 부분 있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또 예수님이 자기가 이 세상에 오신 뜻과 목적을 이렇게 얘기하시죠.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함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라. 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이 주기도문에서 예수님은 삶의 의미와 목적과 힘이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 있다 하는 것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었죠. 좀 빨리 해야 될 텐데 참 제가 너무 원고를 길게 썼네요. 이 번 보십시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기도를 우리가 매일 드려야 하는 이유를 몇 가지로 생각해 봤습니다. 우선 왜 이 기도를 매번 드려야 되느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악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파묻혀 있다 보면은 우리가 잘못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물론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이 프린트물에서 두 가지만 특별히 지적을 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더군다나 모든 것이 자신의 결정에 달려 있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외치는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책에서 봤는데요. 미국 그 상품 광고 모양입니다. 마스터카드라는 그 카드 있지 않습니까? 그 광고를 할 때 이렇게 써 있다고 그래요. 온 세상이 당신 손 안에 있습니다. 요 마스터카드 하나 있으면 사고 싶은 거 사고 가고 싶은 데 갈 수 있고, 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다. 온 세상이 당신 손 안에 있습니다. 마스터카드. 세상은, 이 세상의 주인은 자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은 잘못되기 쉬워요. 그래서 이런 세상에서 사는 우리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런 아주 귀한 시간을 가졌죠. 예배 드리는 거 이쪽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 예배 시간에 우리가 주일마다 모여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를 듣죠. 그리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합니다. 이렇게 예배 드리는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모든 것이 내 손 안에 달려있다 하는 불신앙적인 세계 속에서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고개를 쭉 내밀어서 세상에 파묻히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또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 제가 두 번째로 쓴 부분을 뭐 번호를 매기지 않았습니다만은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고삐 풀린 욕망의 세상에서 살고 있다. 어떤 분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욕망의 슈퍼마켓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슈퍼마켓 들어가면 얼마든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살 수 있는 상품으로 가득하지 않습니까? 그런 세상에서 우리는 끊임없는 욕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지 듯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끊임없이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데, 이런 우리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얘야, 네가 욕망하기 이전에 내가 바로 너희들을 욕망한다. 너희들을 원한다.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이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은 자신의 욕망을 만족시키며 사는 것이 좋은 삶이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나 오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기도를 드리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것이 진정 좋은 삶이고 복된 삶임을 고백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욕망으로 가득한 세상, 모든 것이 내 손 안에 잡혀 있다고 이런 헛된 망상을 하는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이 문제를 함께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우선 먼저 말할 수 있는 건 핑계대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게 대부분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살고 어떻게 다른 사람을 대하고 그래야 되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잘 하질 않지요. 이걸 일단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 예민하게, 더 깊이 알려면은 몇 가지 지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 번호 일 번 썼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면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어떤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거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제가 이따금씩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거기에 그렇게 썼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나의 작은 이야기가 하나님의 큰 이야기 속에 합류하여 흘러가고 있음을 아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다. 사실 오늘 설교 말씀도 그렇게 보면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이야기 속에서 예레미야가 어떤 마음과 어떤 체험을 하고 하나님을 찾았는가, 또 사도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그 신앙의 흐름 속에서 종교개혁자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살려고 새롭게 다짐을 했는가, 그 전통 속에서 지금 우리들은 어디만큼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걸 그리스도인들은 알아야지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삼 쪽으로 넘어가죠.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은 무엇보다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은 성경을 읽고 마음에 새기고 중요한 부분은 암송하고 그래서 살아가면서 그 말씀을 순간순간 떠올리면은 비교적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크게 벗어나지 않고 바로 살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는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는데 요 구절을 읽기 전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먼저 봐야 돼요. 그렇게 되려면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말하자면 우리의 이기적인 뜻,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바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 때, 그래야 비로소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더 바르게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 번 보십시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언제 이사해야 하는지, 누구와, 누구와 결혼해야 되는지 이런 문제를 일일이 지시해 주시는 건 아니죠. 하나님의, 그건 이제 보통 안 믿는 사람들이 참 답답하고 그럴 때 어느 날 이사 가야 되나, 저 사람을 만나면 내가 잘 살 수 있는지 뭐 그러면서 이런 거 따져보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그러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그런데 이렇게 빠져들다 보면 잘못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누구와 살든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이하는 우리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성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음행을 멀리하여야 합니다. 각 사람은 자기 아내를 거룩함과 존중함으로 대할 줄 알아야 합니다. 누구하고 결혼하는 것도 물론 중요해요. 아주 분별력 있게 잘 택해야 됩니다만은 더 중요한 건 상대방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그렇게 대하면서 사는 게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이 뭔가 물론 굉장히 많습니다. 그걸 다 정리할 수 없죠. 전 세 가지만 우선 정리해 봤습니다. 정리하자면 어디 부분인지 찾았죠? 첫째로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생명, 영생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 잘 믿어야 합니다. 또 두 번째, 하나님의 백성다운 순결하고 의로운 삶을 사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꾸준히 함으로써 기도 생활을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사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어도 됩니다. 성경 말씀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밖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여러 가지로 찾을 수 있지만 예수 잘 믿는 것, 의롭고 바르고 아름답게 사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뻐하며 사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기대하시고 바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도문을 드릴 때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할 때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하겠죠. 자, 네 번째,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구절을 보면서 이 배후에는 어떤 그 우리 인간의 체험이 담겨 있냐 하면은요, 뭐가 담겨 있죠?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하나님의 세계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우리의 현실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걸 우리들이 경험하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드릴 때는 우리가 악한 현실 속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소망하면서 낙심하지 않고 계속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됩니다.
그 밑에서부터 한 일곱, 여덟째 줄에 문단 바뀐데 그 부분 보겠습니다. 찾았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결여된 것 중에 하나는 기다림이다, 인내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는요, 사실은 우리의 신앙과 배치되는 현실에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히면서 낙심하기 쉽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질까? 그럴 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게 뭐라고요? 참는 것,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의 배경에는 우리가 수용하기 힘든 갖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도를 드릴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 뭐예요? 그렇긴 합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저를 안아주시고 저의 삶을 지켜주십니다 하는 그런 어떤 주님에 대한 신뢰, 고백이 이 기도의 밑바탕에 또 있다는 사실도 우리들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 쪽 제일 밑에 줄부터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자신의 관점과 생각이 유한하고 잘못된 것일 수 있음을 인식하고 하나님 아버지에게 우리 자신을 위탁하고 그분의 손에 우리 전체 여정을 맡기, 맡긴다. 그 밑에 조금 뭐, 에, 작은 글씨로 썼습니다만은 제가 그 전에 한번 에, 페이스북에 올렸던 글 같은데 에, 그냥 읽어볼게요. 인터넷 뉴스앤조이에서 스탠리 하우어스의 강연 내용을 읽다가 마음에 와닿는 글을 발견했다. 신학자인 그는 조울증이 있는 아내와 힘겹게 살았다. 아니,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쳤다. 자기의 그 어떤 삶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작은 글씨 있죠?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을 배우는 것은 답이 없이 사는 것을 배우는 것이다. 답이 없이 사는 방법을 배우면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이 정말 훌륭한 일이 될 것이다. 믿음이라는 것은 답을 모른 채 계속 살아간다는 것이다. 너무 쉽게 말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나의 주장이 최소한 내가 기독교인으로 살면서 내 인생이 왜 무진장 흥미로운지를 설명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 구절 읽으면서 공감이 됩니까? 뭐야?
뭐 믿음으로 사는 게 왜 답이 없이 사는 거야? 조금 그, 그대로 수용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마침 제가 김영복 목사님이 쓴 그 주기도문에 대한 책을 읽다가 이 말을 우리 교회에서 더 납득하기 쉬운 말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닐까 하고 생각돼서 옮겨놨습니다. 이건 페이스북에 안 들어가고 요번에 새로 집어넣은 건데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의 길을 가는 일에서 가장 조심할 것이 확신, 확실한 것을 찾는 일입니다. 한계 안에 갇힌 인간으로서 뭔가 확실한 것을 찾는 심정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신을 입고 사는 인간이 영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길에는 언제나 모호함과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근본 성격입니다. 여러분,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확실한 것을 찾고 확실한 답을 찾기를 원하지만 많은 경우 우리는 유한성 속에 이렇게 한계 속에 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금방 답이 없더라도 믿음으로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 밑바닥에는 어떤 확신이 있습니까? 저는 그럴 때마다 제가 암송하는 성경 구절 종종 말씀드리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지금 내가 답을 모르고 해결을 못하고 고통 가운데 발버둥 칠지라도 이 모든 일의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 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걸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주기도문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기도를 드릴 때 때로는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쉽게 낙심하지 말고 결국 하나님은 나보다 더 멀리 보시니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여정에 복을 주시고 가장 합당한 것으로, 합당한 것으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써놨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좋은 것은 내게 일어난 사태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없을 때 그 일이 우리에게 어떻게 보이든지 결국 우리에게 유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믿음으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참 그래서 저는 예수 믿는 일이 참 좋은 것이다. 뭐 실용적으로 생각하더라도 의지할 데 없는 이 어둡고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믿음 주셔서 비록 금방 답을 알 수 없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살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렇게 말을 했죠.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는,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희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너희가 나를 부르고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호소를 들어주겠다. 오늘 조금 늦게 시작해서 제가 이렇게 하고 싶은 얘기 좀 과외적인가 어, 다 포기하고 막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빨랐어요. 마지막 부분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자기 자신의 뜻을 덜 중요하게 여기는 훈련을 평생에 걸쳐 받는 사람이다. 전 그래서 뭐 저 자신도 사실 주기도문 이렇게 뭐 깊이 여러 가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주기도문 했어요. 요번 기회에 우리 대학교에서 성경 공부 인도해야 된다고 그래서 준비하면서 제가 많이 배우고 깨닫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아, 이 주기도문을 제대로 드리면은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다운 삶, 내 뜻을 구하고 내 뜻이 관철되기를 바라는 이런 태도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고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정말 그리스도인다운 삶이다 하는 것을 매번 준비할 때마다 거듭거듭 배우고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 문장이요. 유진 피터슨이 한 말을 제가 옮겨놨습니다. 기도를 시작할 때는 하나님의 뜻을 움직이려고 한다. 그러나 기도를 마칠 때는 그분 뜻이 나를 움직이도록 나를 맡긴다. 기다리는 기도는 하나님보다 앞서 행하지 않는 훈련이다. 우리가 이런 훈련을 잘 받아서 하나님 마음에 드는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 마지막 끝날 때 주기도문 할 때는요, 예배 시간에 주기도문 할 때처럼 그렇게 빨리 하지 않고 의도적으로 좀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부한 거 이렇게 생각하면서 주기도문에 담긴 뜻을 우리가 기도하고 또 살아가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